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이제 오월 팔일 어, 목요일이죠. 목요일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뭐 미국 선물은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어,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지금 미 증시도 미 증시인데 어, 그것보다는 좀 시황 측면에서 살짝 더 치고 가기에는 분명히 좀 쉽지 않은 어, 그런 증시 상황이지 않나 싶고, 이게 뭐 지수 같은 것들도 어느 정도 좀 횡보를 일단은 생각을 해 둘 것 같아요. 혹은 지금 팔레스타인, 인도, 어, 요쪽 해가지고, 아, 파키스탄이죠. 팔레스타인이 아니라 파키스탄, 인도 거기 전쟁 이런 게 조금 더 어떻게 부각되나, 그리고 이후에 유럽이랑 중국 관세 협상 이런 것들은 좀 계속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건 영상은 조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금리 발표 아마 동결이 나올 것 같아요. 동결이 나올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인하가 나오면은 그거는 이제 또 시장에 조금이라도 온기 불어 넣어줄 수 있고, 특히 트럼프는 지금 연준 파월한테 엄청 압박을 넣고 있습니다. 언제 인하할 거야? 빨리 인하해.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좀 나오는지, 그 다음에 러시아 전승절 휴전 십 일까지 있고, 요때 맞춰서 이제 시진핑 국빈 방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 중국이 가가지고 휴전에 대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휴전 이야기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혹시나 그거가 좀 엮이는지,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뭐 정상회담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쪽은. 그리고 그게 한동안 좀 안 나온다, 막 일, 이 주 넘어간다 싶으면은 트럼프 입장에서 뭔가 액션을 취하긴 하겠죠. 그래가지고 뭐 손 뗀다라던가 위협이겠지만 협박 뭐 이런 거겠지만 그런 식으로 할지. 그리고 내일 로봇 관련해서 나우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는 뭐 대선 후보 등록일, 요거 말고 인터배터리 뭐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한데 뭐 지금 시장에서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런 것들보다 사실 지금 딥시크 공개 언제 나오는지 이거는 좀 잘 보셔야 돼요. 특히 딥시크가 공개 나왔는데 뭐 성능, 여기선 포인트는 그거겠죠. 성능이랑 그 다음에 이제 칩셋 어디 쓰냐. 성능 칩셋. 지금 칩셋은 찌라시 도는 걸로는 화웨이 쪽이기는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화웨이를 썼는데 성능이 꽤나 준수하다. 이러면은 어 일 차 그때 딥시크 알투, 딥시크 첫 공개 때 이제 엔비디아가 주가가 좀 많이 밀렸었잖아요. 엄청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뭐 좀 최신식도 아니고 좀 구형 썼는데 많이도 필요 없다. 근데 성능은 엄청 좋다. 그래서 시장에서 이제 깜짝 놀랐었죠. 그래서 나중에 엔비디아 수요 이제 필요 없는 거 아니냐 하면서 하락을 했다가 일단은 좀 찌라시성이고 뭐 실제로 공개 스펙이 안 나오다 보니까 뒤에 다시 회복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요번에도 그 일 차 파동 때처럼 그 정도로 움직이진 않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막 딥시크에서 알투 공개를 하고 그게 화웨이 걸 썼다. 근데 성능이 꽤나 준수하다면은 이제 엔비디아의 대체품이 생긴 거다 보니까 대체할 수 있는 것과, 즉 독점과 독점이 아닌 거의 차이는 크거든요. 엔비디아가 미국에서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지금 거의 뭐 일 년 동안 엄청 좀 큰 상승을 했었잖아요. 요때가 이제 딱 그거죠. 에이아이 흐름 탁 타면서 오십 달러짜리가 백오십삼 배가 올랐어요. 시총이 뭐 어디 동네 구멍가게 뭐 천억짜리, 뭐 이게 천억이 삼천억 된 것도 아니고 세계에서 손가락에 들어갈, 손가락을 뽑을 수 있을 정도의 시총 종목이 세 배가 상승을 했습니다. 엄청 큰 거거든요. 천억이 삼천억 되는 거랑 십 조짜리가 삼십 조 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 그만큼 이게 독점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에이아이의 시대가 이제 도래를 했는데 그 에이아이의 학습은 가장 메인은 일단은 엔비디아 반도체 칩 이랬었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대체품이 좀 생기나 이런 것들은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뭐 일정들은 가볍게 체크해 두시고, 그다음에 지금 인도 파키스탄 요거 어 좀 계속 뉴스 부각은 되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 군사작전 이런 것들, 결국 지금 파키스탄은 전쟁을 전면전으로 하고 싶어 하진 않는데 인도가 그냥 좀 엄청 공격적으로 하더라고요. 니네 어차피 돈 없잖아? 뭐 전쟁 언-, 뭐 니네 우리가 먼저 때리면은 뭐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제 파키스탄도 결국에 전면전은 아니지만 진짜로 그 핵이라는 비대칭 무기, 최후에 이제 니, 나, 나 쥐인데 계속 고양이가 괴롭히면은 나 진짜 너 그냥 같이 죽어. 너 나도 물어버릴 거야. 이럴 수 있는 부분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도자들, 각 세계에서 결국 지도자급들 이런 사람들은 누리는 게 분명히 많아요. 누리는 게 많으면은 그런 걸 잃고 싶어 하지 않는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 물론 이제 가끔 그냥 수틀어져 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뭐 그냥 같이 죽자 짠난다 이럴 수는 있지만, 그래서 그런 게 쉽진 않겠지만 일단은 인도, 어, 파키스탄 여기 이슈는 좀 계속 진행되는지 계속 중간중간 좀 체크를 해둬야 됩니다. 대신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랑은 분위기가 확 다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는 세계 증시가 바로 반응을 했었는데 지금 저쪽은 그냥 그렇잖아요. 음, 해가지고 왜 세계대전으로 확전될 수 있는 여지가 조금 차원이 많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그런 건 있지 않나. 자, 그래서 그거 정도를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외에는 어, 오늘 뭐 개별 뉴스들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한화그룹 미국 워싱턴의 글로벌 방산 지휘본부 세웠다. 그리고 이런 전쟁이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안 끝났어요. 계속 진행 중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휴전을 나중에 뭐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휴전을 하더라도 유럽 국가에서는 방위비, 어, 해가지고 미국이 나토에 대해서 압박했던 거, 그런 것들은 이제 자주 국방 뭐 해가지고 각자 방산에 대해서 확보를 해야 되는 이슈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중동 지역, 아니 중동은 아니지만 인도, 파키스탄 불안감이 있죠. 그 다음에 이란, 뭐 이스라엘, 뭐 이런 중동 지역도 불안 요소가 계속 있어요. 뭐 이번에 후티 뭐 이제 항복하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전 세계에서 계속 그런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게 이제 조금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일단은 세계가 불안하다는 건 좋지는 않아요. 솔직하게 좋지는 않은데 우리나라의 방산이 그만큼 세계에서 가성비 방산으로 음, 사실상 그 뭐 타격이라든가 기술력 이런 거는 이제 미국 대비해서는 뭐 밀릴 수밖에 없죠. 세계에서 이제 미국이 괜히 힘센 게 아니거든요. 그런 방산 다양한 아이템들, 뭐 전투기, 스페셜한 전투기부터 해가지고 다 미국이 가지고 있어요. 방산하면 미국이 가장 센데 미국 대비해서 그래도 어 뭐 성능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가격 대비해서 상당히 중요하다. 뭐 어차피 최소, 최, 최고급 사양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맞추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포지션에는 우리나라 방산들이 좀 돋보이는, 그래서 방산주들이 계속 신고가 올라오고 했는데 오늘 아마 요것 때문인지 한화시스템이 신고가 또 시간 그 넥스트레이드에서 전고점 돌파 이런 것도 있던 것 같습니다. 미국 워싱턴의 글로벌 방산 지휘본부, 이건 좀 특이하더라고요. <laughs> 미국 어, 세계 일 위 방산 국가인데 거기 워싱턴 어, 한가운데다가 글로벌 방산 지휘본부 세웠다. 요것 때문에 아마 한화시스템이 좀 많이 부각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얘도 신고가고, 방산 관련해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요번에 실적 발표하고 이십일선 투매식으로 탁 하고 내려왔지만 전고점 살짝 깨고 밑꼬리 달고 버티더니 오늘 쭉 하고 시원하게 외국인 천이백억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방산 관련 주들 어, 움직임도 상당히 좋다. 현대로템도 신고가 그런 자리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수급 이어지는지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제이의 유심 대란, 원천 봉쇄한다, 해킹 불가능한 양자 못 뜬다, 뭐 이전부터 있던 내용인데 그냥 좀 제목만 바꾼다 라고 보시면 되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양자 키워드에는 보안 관련해서 드림 시큐리티, 요게 이제 조금 이전에도 부각이 되기는 했어요. 그래서 요거 말고도 뭐 양자 관련해서는 아톤, 뭐 우리로, 아이씨티케이 뭐 등등도 있기는 한데, 지금 뭐 양자 관련 이슈가 이제 뭐 좀 강하고 그렇게 할 건 아니지만 이 키워드를 그냥 좀 개별적으로 갖다 붙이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대선 국힘 같은 경우에는 단일화 이뤄지지 않으면 대선 후보 등록 안 할 것이다. 한덕수. 그리고서 만남이 있었는데 김한 해가지고 담판 종료. 한덕수 측 특별히 합의된 것 없다. 아, 일단은 별 내용은 없어요. 그래서 국힘은 이거 뒤에 계속 중요하기는 한데 인맥주들은 좀 조심하기는 해야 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은 국힘은 단일화를 안 한다면은 결국 한덕수는 대선 후보 등록 안 한다고 했으니까, 즉 십일 일까지 엄청 중요해요. 내가 만약 이쪽은 매매를 할 거라면은 십일 일 이전에 단일화가 되나 안 되면 일단 한덕수는 이렇게 내세운 게 있기 때문에 후보 등록 안 하겠죠. 즉 그 말인즉슨 대선 관련주 재료 소멸로 끝납니다. 그리고 사실상 지금도 어, 재료 인맥주들은 특히 국힘 측은 좀 쉽지 않아요. 음, 그리고 오늘 이제 어, 민주 대통령 당선 시 재판 정지, 형사소송법 법사소위 통과, 이걸로 갖다가 이제 이재명 대선 후보 리스크에 대해서 뭐 그냥 이제 법을 바꿔서 음, 없애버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관련주들에서 힘을 빡 하고 줬던 시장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 인맥주는 계속 이슈가 있으면은 팍팍 튑니다. 오리엔트정공, 상지건설, 형지시리즈, 오리엔트바이오, 이스타코, 동신건설 등등 인맥주들도 튀었고, 그 이제 거의 사실상 이제 그냥 대선 넘어가는 거 말고는 리스크는 지금 제 기억에 있던 리스크들은 다 치워진 것 같거든요. 뭐 법에 대해서 이제 저런 식으로 이제 뭐 바꾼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파기환송심도 뭐 서울 고법 이런 거 통해 가지고 대선 이후로 좀 delay 된 것 같더라고요. 시켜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는 이제 정책 관련, 아니, 이 이재명 대선 후보 같은 경우는 리스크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대선 나가면은 투표는 뭐 열어봐야 알지만 지지율이라던가 지금 그런 반사 수의 개념을 생각했을 때는 국힘은 내분이 있죠. 국힘은 내분이 있는데 민주는 뭉쳐 있습니다. 뭉쳐 있다기보다 그냥 이재명 대선 후보를 필두로 그냥 힘이 계속 쏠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힘 내부는 이제 좀 반사 개념으로 이재명 관련주한테 그만큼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것도 있고, 리스크 차원에서도 그런 것들이 다 뒤로 밀려나다 보니까 거기다 만약에 이제 당선이 되면은 그런 리스크도 아예 또 지, 그 오늘 법 바뀌면서 그런 게 있어서 오늘 관련주들 순환매가 싹 나왔더라고요. 에이아이부터 해가지고 캬, 퓨리오사, 요거는 저는 이제 포바이포는 멤버십에서 진짜 좀 엄청 강조했던 종목인데 오늘 일단 장대양봉 시원하게 이십 퍼센트 이상 한번 뽑-, 뽑아줄 거다 했는데 오늘 좀 멋있게 뽑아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퓨리오사랑 지역화폐는 그 연휴 중에 내용이 있었죠. 지역화폐 관련해서도 이런 내용들, 여기 가상 지역화폐 온누리 상품권 발행 규모 대폭 확대하겠다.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밑에 좀 밀려있던 웹케시가 일단 튀고, 코나아이는 사업에서는 좀 직접적으로 가장 엮이다 보니까 아, 얘가 결국엔 또 전고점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있고, 유라클도 튀는 지역화폐 키워드, 그 다음에 세종시전은 국힘 민주 둘 다 엮입니다. 어, 누가 올라오든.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인지 이십일선 잘 타고 또 한번 윗꼬리 달고, 그래서 오늘 요쪽은 그냥 다, 어, 부각이 됐던 것 같아요. 뭐 어떤 종목이다라는 느낌보다 그냥 관련 주들 엮을 수 있는 건 다 올라왔고, 그 다음에 반대로 국힘 관련해서 한덕수, 김문수 관련주들은, 김문수 관련주는 오늘 상을 가기는 갔어요. 어, 특히 이제 한덕수가 이제 그 단일화 안 되면은 뭐 출마 안 하겠다, 그런 것 때문인지 평화산업도 시간에서 또 튀는 것도 있고, 그다음 한덕수 관련주는 오늘 갭하락하고 기술적인 반등이 좀 셌죠. 어, 아침에 밀리고 뭐 이십 퍼센트씩 저점 이탈하고 또 이십, 삼십 퍼센트 이런 통통 튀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제 분명히 조금 정치 쪽은, 어, 자신이 자신 있는 거 아니면은, 어, 특히 수익이 있으면은 그런 거 담보를 할 수는 있지만 비중은 좀 저는 최소한 줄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종목별로 메인 반등은 거의 보여주건 보여줬어요. 이 이후에는 인맥주는 더 조심해야 되고, 정책 같은 경우는 대선 공약 엮일 수 있는 애들은 그런 걸로 갖다 이제 탁 튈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 음, 조심할 시즌이지 않나 싶습니다. 한 달 안으로 들어왔어요, 대선이. 그래서 대선 테마는 언젠가 항상 그랬거든요. 어, 아직 재료 있으니까 반등 나오겠지? 그럼 한번 나와요. 어, 아직도 재료 있으니까 반등 나오겠지? 또 나와요. 근데 어느 순간 그냥 어, 아직 재료 있으니까 또 앞에서도 나왔으니까 이번에 나오겠지 하는데 이 그림을 생각했는데 그냥 이렇게 죽어버립니다. 저기 밑에서 살짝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은 경험이 없으시거나 하면은 좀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비중은 줄이셔야 돼요. 그다음 오늘 이제 로봇주들은 로보티즈 그 뉴스랑 함께 좀 움직이지 않았나 싶은데, 보핏, 볼리 출시랑 젯슨토르 이런 거는 좀 기억해 두시고, 어, 휴전은 어떻게 될지. 자, 그 다음에 비만약 이 치료제, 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오늘은 인벤티지랩이 오만 원 좀 돌파하면서 한번 광기로 슈팅을 만들어주기는 했습니다. 또 그 와중에 버티더라고요. 버텼는데, 아, 이게 좀 이제 좀 쉽진 않죠. <laughs> 차트가 뭐 재료가 엄청 뚜렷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디앤디 파마텍은 오늘 뭐 신고가 위에서 일단은 놀고는 있는 부분이고, 펩트론 등등 요런 들은 수급 좀 엮어주는지. 자, 그다음에 오늘 노보노디스크는 지금 장전 시간에 한 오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 좀 상승하는 것 같더라고요. 실적 그런 것들 덕분인지. 자, 그래서 내일도 좀 시장 자체는 좀 개별주 느낌에다가 뭐 있기는 해요. 음, 일단은 조선, 한화솔루션, 그 다음에 이제 뭐 방산, 요 하나는 태양광이죠. 어, 정확히 말하면 한화 계열사들이 다 좋은 것 같아요, 시장이. 음, 한화솔루션이 오늘은 어, 삼만 원 위에서 좀 버티기는 하거든요. 외국인 수급은 계속 들어오고 기관 이탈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그래서 양매수 수급이 좀 누적은 되고 있는데, 좀 아쉬운 거는 태양광의 실적이 와 신난다 이런 느낌은 아닌 저 종목 하나만 좀 해당되는 거고, 조선은 다 같이 그냥 어슬렁 어슬렁 좀 <laughs> 세워라 내워라 무게감들이 있다 보니까, 어, 그러다 또 이슈 마련되면 또 한 번씩 탁 하고 쏠리긴 하겠죠. 세워라 내워라 하는 그런 느낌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방산은 다 신고가입니다. 어, 보신 것처럼 한화계열, 한화시스템도 일단은 이렇게 신고가 올라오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또 신고가고, 현대로템도 신고가, 이런 자리들. 특히 이게 어, 뭐 전 세계적으로 분쟁 요소들이 좀 있고, 나중에 우리나라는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북한이 일단은 우리나라를 주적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미 지명을 했죠. 어, 북한, 우리나라, 한국, 한국이랑은 다시는 이제 뭐 합칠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 이미 연초 그때부터 대놓고 주적이다 지명을 해놓은 상태인데, 그게 나중에 어떻게 좀 트럼프가 뭘 해줄지 어, 일단은 그건 나중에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세계적으로 분쟁 요소가 없으면 좋겠지만, 평화로우면 참 좋겠지만, 일단 분쟁이 있다는 거는 우리나라 방산주들한테는 그런 계약 체결로 이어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그래서 방산주들이 실적도 실적인데 흐름 자체가 좀 괜찮지 않나. 뒤에 전 세계적으로 왔다 불안 요소들이 많다 보니까 그럼 어 너네 무기 필요하겠네? 야, 유럽 나토, 야 이거 트럼프가 방산 비 올리라고 방위비 올리라고 하는데 니네 좀 그거 낮추면은 뭔가로 대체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우리나라 무기가 그렇게 좋아 알지? 그러면서 이제 뭐 폴란드 통해가지고 세일즈도 좀 있고 그런 방산 추가 수주 이어지는지, 그래서 이런 것들 외에는 좀 개별주들이다 보니까 특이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대보마그네틱 아침에 갭 뜨고 오우 세게 튀기는 했더라고요. 아예는 좀 못했는데, 그래서 좀 다 거의 개별주 장세에다가 좀 수급 들어오거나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지금 탁 하고 좀 땡기는 건 없어요. 그리고 시장이 좀 어중간하다 싶으면은 오늘 이런 리스크에 대해서 거의 이제 리스크는 거의 다 치워버린 것 같거든요. 보면은 대통령 당선 시 재판 정지, 형사소송법 법사소위 통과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오늘 정책주들 좀 셌는데 내일도 혹시나 좀 순환매 나오는지, 그래서 시장이 좀 어중간하고 하면은 또 정치 테마, 돈 쏠림도 있는데 일단은 요 정도 어, 해가지고 정치, 정책, 한덕수, 김문수 둘 중에 누가 단일화 될지 모르지만 좀 리스크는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도 지금 딱 시장에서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신고가에서 뭐 놀고 있는 조선, 방산, 개별 수급 들어오는 것들, 그다음 비만 치료제 개별주들, 정치 테마, 정책 테마는 시장에 별거 없으면은 부각될 수 있고, 그리고 개별주 장세인 거죠. 개별주 장세. 그리고 내일 로봇 신규 상장이 있는데 혹시나 로봇 애들이 그 신규 상장 통해가지고 좀 분위기 만들어 주나 그 정도까지 묶어볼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면은 그 이후에 좀 눌림 공략하면 좋은 종목들이 어디 있을까? 그렇게 좀 기다리는 것도 필요하긴 할 것 같습니다. 자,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